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김소월의 길이라는 시를 저와 함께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그 전에 김소월의 작품을 여러 번 강의를 했습니다. 그때마다 이제 김소월의 생애라던가 김소월의 시 세계를 설명을 했는데요. 어, 오늘도 간단하게 김소월이라는 시인과 김소월의 시 세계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하고 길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김소월 같은 경우는 천구백이 년에 태어나서 어, 천구백삼십사 년까지 생애를 사셨던 시인입니다. 가장 먼저 이 시인의 연대를 보면 알 수 있는 게 이때가 바로 일제강점기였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김소월은 굉장히 혹독한 시기에, 어, 삶을 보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김소월의 본명은 김정식입니다. 사실 이 김소월이라는 이름이 굉장히 여성스럽잖아요. 그래서 들었을 때 어, 여잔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남자분이고 이제 김정식이라는 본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김소월의 이제 고향이 바로 평북, 평안북도 구성군 출신입니다. 그래서 김소월의 시세계에서 굉장히 평북 구성 또는 고향을 뜻하는 그런 지명이 많이 나오는데요. 이 시에서도 정주 곽산이라는 표현을 통해서 어, 김소월의 고향이 나타납니다. 김소월이 굉장히 불행한 삶을 어린 시절부터 겪었습니다. 김소월이 두 살 때 아버지가 일본인 목도꾼들한테 폭행을 당하고 정신이 약간 이상해지신 거예요. 그래서 할아버지 밑에서, 어, 자란 그런 유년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 다음에 역사 공부를 하면은 오산학교라는 이 민족학교를 중요하게 배우는데요. 이 오산학교 출신입니다. 여기서 누구를 만나냐면 김억을 만납니다. 이 김억은 문학사 쪽으로 굉장히 의미가 있는 사람인데 이 김억이 김소월의 스승이 되어서 이 문학의 길로 어, 이끌어줍니다. 그때 나도양과 어, 친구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김소월은요, 할아버지가 과-, 광산을 경영을 했었는데 그게 이제 실패가 됩니다. 그 다음에 김소월이, 어, 신문 동아일보 지국을 개설했는데 이것도 사업에 실패하게 돼요. 그리고 이때 이제, 어, 세상이 조금 싫어지는 염세증에 걸리죠. 왜냐면 이 김소월의 삶 자체가 어린 시절부터 굉장히 불안한 시절이, 어, 계속됐기 때문에 우울증 이런 것을 겪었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과정 속에서도 김소월이 낸 시집은 너무너무 천재성을 인정을 받았고 우리 민족의 그런 아픔과 고통 이런 거를 굉장히 전통적으로 잘 표현을 한 현대 시인으로 평가를 받습니다. 이런 문학적인 성과에도 불구하고 서른네 살 때 자신의 고향 정주 곽산으로 다시 돌아가서 아편을 먹고 어, 자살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김소월의 개인적인 삶이 어, 죽음으로 끝났지만 우리는 지금까지도 너무너무 중요하게 배우고 있고 현대 문학에서 절대 빼놓지 않고 가장 중요한 어, 작가로 다뤄지는 게 또 이제 김소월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제가 이 김소월의 생애를 간략하게 설명하는 이유는 김소월의 시 자체가 굉장히 어, 슬퍼요. 이런 거를 어, 문학에서는 이제 애상적이라고 하는데요. 김소월 자체가 그렇게 유쾌하고 즐겁고 긍정적일 수 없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시에서도 이 슬픔의 정조가 굉장히 어, 짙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민족적인 정신을 중요시했던 사람인데 이것을 형식적으로 민요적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 민요조 율격하면은 삼음보와 칠오조가 우리 민요에서 잘 쓰이는 형식인데요. 이 삼음보와 칠오조의 이 민요조 율격이 굉장히 많이 드러납니다. 그리고 이 애상이라는 건 한과 통하거든요. 슬픔. 그래서 한의 정서와 어, 민요조 율격 이런 것들을 김소월 시인의 어, 삶과 연관을 시켜서 이해를 자연스럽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어, 김소월의 길을 어, 제 강의를 먼저 듣기 전에 꼭 전문을 한번 어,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전문을 다 읽으셨나요? 자, 그러면은 저와 함께 어, 먼저 이 길이라는 제목에 대해서 같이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이 화자가 어떤 공간에 서 있나요? 네, 길이라는 공간에 서 있습니다. 그래서 길은 이 시에서의 어떤 공간적 배경이 됩니다. 그런데 제가 문학을 공부하면서 한 가지 알려드리고 싶은 게요. 이 길이라는 어, 소재가 굉장히 중요하게 다뤄진다는 겁니다. 김소월의 작품뿐만 아니라 어, 소설에서도 그렇고 수필에서도 그렇고 이 길이라는 게요, 조금 더 특별한 의미를 갖습니다. 그래서 문학에서는 영감의 원천이 되는 거를 우리가 모티프라고 하는데 길 모티프라고 해서 따로 이렇게 어, 다뤄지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이 길은 어, 문학에서 어떤 의미냐면 우리가 단순히 걸어가는 뭐 아스팔트 도로 같은 사실적인 의미를 말하기보다는요, 좀 더 인간적이고 추상적이고 삶의 궤적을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그런 비유적인 표현으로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어, 길 같은 경우는 우리가 첫 번째, 나는 의사의 길을 걸을 거야. 나는 선생님의 길을 걷고 싶어. 이랬을 때 어떤 목적지를 향한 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목적지가 정확히 있고 그것을 향해서 걸어가는 길, 이렇게 어, 길을 먼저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 두 번째는요. 내가 어디로 갔다가 다시 이것을 돌아오는 어떤 회귀의 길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점으로 향한 길로도 이 길의 의미가 많이 쓰이는데요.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 현대사에서 일제강점기와 또는 육이오 전쟁이라던가 또는 어, 급격한 산업화 도시화로 자신의 고향을 떠나서 타지에서 살다가 고향을 그리워하면서 고향으로 다시 회귀하려는 고향 회귀의 의식이 많이 드러나는 작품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작품에서 길이라는 소재가 원점으로 회귀하는 그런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일, 이 번 같은 경우는요, 도착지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세 번째는 어떤 길이냐면 내가 목적지도 없고 원점으로 돌아가는 길도 없고 어떤 어, 목표를 상실한 채 어떤 길, 방황하는 길. 어, 이 강의를 듣고 있는 사람들 중에 이제 십 대도 있을 수 있는데 뭔가 십 대 때는 하염없이 학교든 학원이든 뭐 집이든 나와서 걸으면서 사색하고 싶고 막 방황하고 싶고 그럴 때가 있잖아요. 여기서 길은 어떤 상실과 방황의 정서를 보여주는 그런 길로도 상징적으로 우리가 씁니다. 그리고 이 시 같은 경우는 바로 이 삼 번, 이 삼 번의 의미를 강하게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향을 상실한 그런 일제강점기의 한 개인으로서의 어떤 비애, 슬픔이 있고요. 이 화자 자체는 또 어, 누구를 상징하냐면 우리 민족을 상징합니다. 일제강점기 때 자기 고향에 꾸준히 남아있고 싶어도 학도병으로 끌려가거나 아니면은 유학을 가는 경우도 있지만 지식인의 경우에는 대부분은 고향을 떠나서 벌어먹고 살기 바빴단 말이에요. 어, 민족으로서의 정체성이 보존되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혼란스러워하는 그런 정서. 어, 내 고향은 어딘가, 어, 우리 조국의 미래는 어떻게 되는가, 이거에 대한 답을 얻을 수 없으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방황하는 그런 정서가 나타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시의 화자가 있는 길이라는 공간을 이 삼 번의 어, 의미에 초점을 맞춰서 여러분들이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일 연을 볼게요. 자, 일 연을 보면요. 어제도예요. 계속해서 같은 상황이 반복되고 있는 현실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룻밤 같은 경우는요. 하룻밤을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걸 하룻밤으로 어, 시적 허용, 그러니까 맞춤법을 어기면서 하룻밤 하기보다는 하루밤 이렇게 부드럽게 표현하기 위해서 시적 허용으로 얘기를 한 겁니다. 나그네 집에. 자, 여기서 이 나그네 집이라는 거는요, 여관을 얘기합니다. 나그네들이 묵는 그런 곳에.
그 다음에 가마귀 가악가악 울며 새었소 라고 했는데요. 여기서는 가마귀는 뭐냐면 까마귀를 말합니다. 까마귀가 가왁가왁 울며 새었다. 울면서 밤을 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랬을 때 여기서는요, 이 화자의 처지를 알 수 있는 이 시어가 바로 여기서 나그네입니다. 이게 바로 화자의 처지예요. 갈 곳 없이 방황하는 떠돌이의 삶 임을 나타내는 시어가 바로 이 나그네고, 그 다음에 이 가마귀가 가왁가왁 울며 새웠다는 거는 이 까마귀가 사실 불길한 징조를 알려주는 상징적인 동물로 어, 쓰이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여기서 가마귀가 울었다는 거는 이 가마귀는 이 불안한 상황, 그 다음에 방황하는 상황, 이런 상황의 나그네와 어, 동일한 감정을 갖고 있는 객관적 상관물입니다. 그래서 이 객관적 상관물에서 어, 가마귀는 감정이입의 대상까지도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 같은 경우는 어, 객관적 상관물과 감정이입의 차이점을 알려주기 어, 굉장히 좋은 시인데요. 이 객관적 상관물이라는 거는 객관적인 어떤 물체가, 어떤 사물이 내 정서와 관련성만 있으면은 다 객관적 상관물입니다. 그것이 내 감정과 일치하든 일치하지 않든 어떤 소재를 통해서 내 감정을 드러낼 수 있으면 모두 다 객관적 상관물입니다. 그럼 감정이입의 대상은 뭐냐면 이 객관적 상관물 안에서 나와 감정이 똑같은 동일한 것을 보고 감정이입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가마귀는 어, 나와 동병상련의 처지를 느끼게 하는 그런 객관적 상관물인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가마귀가 가왁가왁 울며 새웠소 라고 했을 때 이 기역이라는 자음이 반복이 되죠. 김소월이 쓴 시를 보면은 활음조라고 해서 굉장히 그 음운을 활용을 해가지고 음, 리듬감을 살리려고 많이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가마귀, 가왁가왁 이런 것도 기역의 음이 반복되면서 자연스럽게 운율감을 느끼는 요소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김소월의 시라고 하면은 우리가 민요적 율격 이거를 빼놓고 공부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 민요적 율격이 삼음보인데, 어? 민요가 삼음보니까 삼음보인데 어떻게 실현이 됐냐면요. 이렇게 실현이 됩니다. 어제도 하루밤 나그네 집에. 자, 원래 삼음보라고 하면은 하나, 둘, 셋 이거를 한 행에 이었어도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마지막 음보를 밑으로 내렸다. 이거는 어떤 시적 표현이냐면 행간 걸침의 표현이 드러난 겁니다. 전통적 율경이 이렇게 두 개의 행에 걸쳐서 나타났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행간 걸침을 했냐? 어, 김소월 같은 경우는 현대 시인입니다. 그래서 전통적인 민요조 율격을 쓰되 이것을 현대적으로 창조하고 변형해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사-, 음보도 이렇게 나누어서 표현하는 이 삼음보의 행간 걸침으로 이 시를 쓴 겁니다. 이 부분은 모의고사에서도 물어보는 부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행간걸침 정도는 어, 반드시 알아놔야 되고, 지금 이 시를 전체적으로 읽으면은 누군가에게 자꾸 얘기를 하는데 이게 자문자답이에요. 그래서 어, 말하는 어투, 구어체 또는 어, 대화체를 쓰고 있다. 여기까지도 알아놓으면 되시겠습니다. 이행도 볼게요. 오늘은 또 몇 십리 어디로 갈까? 자, 여기서도 보면은요. 어제에서 이제 오늘로 넘어간 거예요. 또 몇 십리를 어디로 갈까? 그러니까 갈 곳을 잃어버린, 그래서 방향상실의 그런 정서를 보여주고, 그 다음에 역시 나그네라는 이런 떠돌이 처지를 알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다음 사면 볼게요. 산으로 올라갈까 들로 갈까 오라는 곳이 없어? 나는 못 가오 라고 얘기하는데, 산으로 올라갈까 들로 갈까, 자 여기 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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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반복이 되거든요. 이렇게 종결어미가 또 반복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운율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시를 보면은 아, 김소월이 자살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심리적인 상태를 좀 추측을 할 수가 있어요. 산으로 올라가서 뭐 하겠어요? 할 거 없잖아요. 들로 갈까 해도 들판이 뭐 누가 있는 것도 아니야. 그리고 오라는 곳이 없어. 어? 그런 상황에서 여기서는 이제 역시나 이연과 마찬가지로 방향상실의 어떤 감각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사연을 볼게요. 말 마소 내 집도 정주 곽산 차 타고 배 가는 곳이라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역시나 대화를 하고 있어요. 혼자서 한 대화긴 하지만 내 집도, 어, 내 고향도 어디예요? 김소월의 시에서 굉장히 잘 나오는 어, 정주 곽산이라는 곳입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김소월의 고향이죠. 김소월의 고향이고 이 시적 화자의 고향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 평안도 정주 곽산인데 이 곳이 어떤 곳이라고 얘기를 하냐면 차도 가고 배도 가는 곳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실제로는 우리가 갈 수 있죠. 어? 마음은 갈 수 있죠. 근데 내가 지금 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니까 여기서는 어, 심리적 거리감이 느껴지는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실제로 배를 타고 차를 타고 고향에 가서 어, 이 고향 상실의 감정, 그 다음 방향 상실의 감정을 해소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실제로는 어떤 정신적인 안정 또는 정신적 고향을 잃어버린 그런 상황을 얘기를 하는 거죠. 정신적인 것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어, 이 당시에 우리가 일제강점기 때 민족에게 어, 수탈당하던 그런 현실을 겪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에서 어, 화자의 심정, 김소월 시인이 어떤 심정으로 이 시를 썼을지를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굉장히 쉽게 읽히는 시입니다. 그 다음에 보세요. 여보소, 공중에 저 기러기, 공중엔 길이 있어서 잘 가는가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여보소라고 공중에 저 기러기한테 말을 걸고 있어요. 근데 이 기러기라는 거는요, 여기서 어, 공중에 길이 있어서 잘 가니? 라고 이제 물어보고 있잖아요. 그랬을 때 제가 아까 여기서 가마귀라는 소재가 어디라고? 감정이입의 대상이라고 했죠. 그러면 이 기러기는 대체 어떤 대상이길래 화자가 기러기한테 말을 걸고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공중을 어떻게 자유롭게 떠돌아다니는 모습인 거예요. 그래서 공중에 길이 있으니까 기러기는 이렇게 가는 모습, 자유롭고 음, 활기차게 가는 모습을 통해서 아, 저 대상은 나와 대조 대비된다. 그런데 여러분이 문학에서 알아놔야 될 게 내가 굉장히 불행한데 어떤 행복한 대상을 보면요, 이게 굉장히 어, 심화가 됩니다. 어떤 정서? 내 슬픔의 정서가요. 응? 만약에 내가 어, 남자친구와 이별한 상황이에요. 근데 내 친구는 지금 너무 어, 행복하게 막 연애를 하고 있어. 어, 누구를 만나고 있어 하면은 내 지금 처지가 굉장히 더 불행하게 느껴지잖아요. 이런 너무 자연스러운 그런 감정이 문학에서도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 기러기는 대조되는 대상, 그리고 기러기 역시 객관적 상관물에 속합니다. 하지만 감정이입의 대상은 아닌 거죠. 그래서 기러기는 여기 부분에 있다고 생각하면 되고 가마귀는 여기 부분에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둘 다 객관적 상관물이지만 감정이입의 대상은 가마귀밖에 없다. 그 다음에 보시면요. 여보소 공중에 저 기러기 열십자 복판에 내가 섰소 라고 얘기를 합니다. 위의 영과 이게 정확히 어, 대칭되듯 어, 반복이 되죠. 여보소 공중에 저 기러기, 여기 부분은 그대로 반복이 되고요.
열십자 복판에 누가 섰소? 내가 섰소. 자, 그러면 기러기는 공중에서 이렇게 자유롭게 날아다니고 있는 상황인데 열십자 한복판에 내가 서 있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뭐냐면 길을 얘기를 합니다. 나는 갈 곳 없는 곳. 그러니까 방향이 없기 때문에 열십자의 모양이 동서남북 다 가리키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어, 갈림길이라는 곳에 서 있는 화자의 방황을 나타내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여기 마지막 연인데요. 이렇게 얘기를 하죠. 갈래 갈래 갈린 길, 길이라도 내게 바위 갈 길은 하나 없소 라고 했는데 여기서도 어, 이 운율감을 굉장히 잘 살렸어요. 일 연에서도 가마귀 가와가와 기억이라는 의미 반복이 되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갈래 갈래 갈린 길, 기억의 의문이 반복이 돼요. 그러면서 이 갈래 갈래 갈린 길, 이게 어디야? 이렇게 열십자 한복판에 갈려있는 길을 지금 나타내고 있는 부분이잖아. 그 다음에 길이라도 내게 바위는 뭐냐면 아주 전혀 어, 내가 갈 길은 하나도 없다라는 것으로 절망적인 유랑민의 심정, 비애라고 얘기하죠. 그 다음에 이 유랑민은 누구냐? 우리 민족이야. 갈 곳 없는. 그래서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아, 김소월의 그런 정신적인 의식이 이 길이라는 시에 어, 굉장히 스며들어 있구나. 그 다음에 또 이 길과 함께 김소월이 또 가는 길이라는 시를 썼어요. 그래서 이 가는 길도 길이랑 굉장히 공통점이 많은 시입니다. 그래서 어, 가는 길도 같이 공부를 해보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시 같은 경우는 이제 천구백이십오 년에 진달래꽃에 이제 실린 그런 시고요. 이십 년대 당시에 이제 정처 없이 떠도는 나그네의 비애를 굉장히 전통적이고 민주적인 방법으로 나타냈다는 거. 그리고 이렇게 자신의 그런 고향을 굉장히 어, 강조를 했는데요. 이 정주곽산, 어, 김소월의 시를 잘 보다 보면 이 정주곽산이 익숙해질 거예요. 이렇게 어, 고향의 지명을 또 어떻게 드러냈냐면 민족적이라는 거는 향토적이라는 것과 일치하는 말입니다. 굉장히 이제 향토적인 느낌을 드러내면서 자신의 심정을 잘 나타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은 여기까지 저와 함께 공부를 하고요. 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